엥? 잉. 오, 언거풀 조각! 언거풀 조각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전후가 이거잖아. 그 기준이 십일 렙 기준이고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
확인해봅시다잉. 자, 이가 전이 일씩 낮아지고 오히려 전보다 늘었네요. 헉, 전보다 더 늘었네. 대신 치명타 피해량이 전보다 예, 십씩 낮아졌다. 이러면 뭐 그나마 할만할지도. 이러면 그냥 극딜가론 해도 되냐고? 그것까지 잘 모르겠어. 이제는 진짜 숨쉴만 해진 것 같기도 하고. 에반데? 생각보다 벽을 못 넘었는데? 결과가 더 좋아졌어요. 이거 뭐야? 이거는 정글 불러야겠는데요? 와, 나 씨.
생중에 제압되었습니다.
와, 이거 너무 아깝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살았으면은 진짜 대박이었는데.
적 더블 킬. 제압되었습니다.
학살 중입니다.
어이씨. 아, 평소에 이티어 신발 잘 안 가가지고 <laughs> 이속이 적응 못했네. 아오, 왜 이렇게 조절을 못해?
적을 처치.
아이고.
처치.
아이, 바로 W를 쓸 줄이야. 안 썼으면은 이기지 않았을까? 생각보다 이쿨도 내 맘대로 안 돌아왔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배리어까지 뺐다. 이러면은 저도 포골은 다 먹긴 했는데.
곧 소멸됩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우씨, 난 튀어, 난 튀어. 어, 튀지 말까?
적을 처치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젠장, 이걸 마무리하냐고. <laughs> 젠장. 야, 당장 유령무희 결제해야겠지? <laughs> 우와!
학살 중입니다. 미쳐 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으아!
전장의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설의
미안하다. 데미지 버프를 먹었어? 씨바, 그러면 치명타 가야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굳이 이제 몸, 온몸 비틀기 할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예, 그냥 유령무희 갈 사람은 가고, 아, 그냥 전패치대로 가고 싶은 사람 가고. 왜냐면 워낙 공격력 개수를 많이 올리, 올려주다 보니까는 이게 공격, 단순히 공격력 증가 전사 아이템만 올려도 충분히 많이 세졌다 이거죠. 뭐 기존보다 백 정도는 더 세진 거지, 전패치보다. 막말로. 야, 뭐가 별로임, 이거 어떤 이런 거는 다 한 번씩 해보는 걸 추천드려요. 왜냐면 저도 저도 방금 첫 판 왔습니다. 예. 일단 확실히 전사 빌드보다 전처럼 유령무희 가는 게 확실히 더 시원할 듯, 시원한 듯. 아, 시원하긴 해. 이 패치 전에는 씨발, 아, 이거 진짜 개 지랄 같은데 오만까지 쳐 가야 되나? 이거 오만 해야 되나? 이 진짜 머리에 맞대고 다찌를 할까요? 예, 퀴나네요. 아, 그러나 메이플 한다고 했는데, 내 메이플의 일화 중에 하나가, 메이플은 딱 그 서버 선택 창까지가 재밌어. 서버 선택창에서 이제 캐릭터에서 캐릭터 선택 화면 넘어가는 순간 재미가 바로 칠십 퍼센트 잃더라고. 심지어 어느 정도였냐면은 제가 이제 아 갑자기 메이플이 하고 싶어 하면서 메이플을 깔았단 말이에요. 근데 채널 선택 화면에서 메이플을 끄면서 메이플을 삭제했어요. 아유, 드디어 착취를 안 드는구나. 이렇게 생각하면 되네. 드디어 착취를 안 드는구나. 기발 원거리 이속도 줄여야지 라이엇. 아하, 그 사람들이 그걸 하겠습니까? 가렌 체급도 낮아졌으니 Q 이속 증가 삼십오 퍼센트 증가시켜줘야지. 아, 너무 많은 걸 바라시네. 아, 야, 그러고 보니까, 야, 내가 왜, 그, 이게 가렌이 공개수 존나 증가시켰잖아, 사실. 따지고 보면은. 왜, 왜 라, 라이엇 놈들 왜 이러지라고 생각을 했는데, 우리나라만 정복자들잖아요. 생각해보면. 이게 대중적으로는 우리나라만 정복자들니까는 그걸 생각 못한 게 아닐까? 어디서 조잡한 견제요. 엥? 잉. 아유, 이거 못 잡을 거 아니야, 왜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르가 나를, 어, 나르가 가렌을 못 잡을 것 같다. 그 뜻이었습니다. 딱 마법을 사용을 해서 난입을 터트리고, 어? 난, 마법? 어이, 스킬을 쓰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히히, 너 라인 밀었지롱.
너 미니언이 좀 많이 아파 보이는데, 미니언한테 맞는 거.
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.
응? What? 왠지 신발 업글할 것 같으면 개추. 어. 내가 이제 가렌으로 나르 상대하면서 이 티어 신발 안 가는 나르는 본 적이 없긴 해.
확고한 의지로 우리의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.
아, 집 못 갔다. 제가 방어거리 주셨, 줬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냥 안 하길 빌었는데. 이게 가죠?
진영을 무너뜨려라! 버티어라!
두 번 연속으로 못하네. 아, 나 진짜.
과감하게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
Good. Not good. 저리 꺼져, 이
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. 데마시아!
히히.
데마시아는 하나다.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확고한 의지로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정의롭게 불격!
아우! 아, 이건 또 뭐야. 아, 제발. <laughs> 잠깐만, 이거 몸이 약한데요?
전진!
연명하겠네. 정복자의 부족한 공격력 암살자 템으로 채운다. 다른 암살자 템이 싸서 그거 가도 되긴 한데 낭만이 없잖아. 근데 낭만 찾기 전에 게임 끝날 것 같냐? 그만 잘해 우리 팀.
눈도 깜짝 안 한다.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.
여기 있는 거 아니야?
정의를
와하!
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난 집요한 남자지. 집착이 심하거든.
비열한 놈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하하.
눈도 깜짝 안 한다.
엥, 엥, 엥.
두려워 마라. 내가 간다.
우와! 오! 아! 죽어! <laughs>
더블 킬.
핏빛 명석함 안 가시나요? 뭐야 그 템. 그런 템이 있었나? 흠. 슬쩍 슉! 저기 갑니다!
학살 중입니다.
에이. 야, 이, 야, 어쩐지 피가 좀 안 달길래 뭔가 했는데, 아, 이거, 이거 갔었구나.
제압되었습니다.
내가 안 단 게 아니었어. 쟤가, 쟤가 안 다는 척 한 거야. 내가 약한 게 아니었어. 그냥, 이제, 이제는 그냥 정, 정상화 된 것 같은데. 완전 리워크 전보다는 강하진 않지만은, 그래도 리워크에 못, 리워크 전과 못지않게 데미지는 얼추 나온다.
과감하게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씨, 뭐야, 이거. 운이 없네. 완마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미래를 결정한다.
어? 여기서 발분까지 평타로 죽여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세트 받기 싫어서 고민했나 보네. 아, 그건, 그건 맞긴 해. 뭐야, 이거?
데마시아는 하나다.
뭐야? 진짜 뭐임? 아니, 리오레가 날 코인으로 점지해주는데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이 세트 같은 경우는 뭐 그냥 건실하게 잘 사리세요. 뭐 없어요. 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? 뭐 막으면 되나요? 뭐 그딴 거 없습니다. 뭘 막든 아프고 어떻게 때리든 세트가 더 잘 패, 잘 때려. 어. 평 큐 이 하는 동안 세트는 평평 큐큐 하면서 평타 네 대 때리고, 그러다 게리지 모았다 영차 한 번에 그냥 딜교 쌉. 야, 도란 방패까지?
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하겠다.
그 정도야? 기간 끝? 야, 아무리 그래도 이 미니언이 있는데.
기다.
이거 닿나? 몰라, 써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악의 무리 죄값을 치르리라.
Hey hey hey! Hey hey hey!
과감하게 정의롭게.
Hey hey hey! 아이, 렙업 할 줄 몰랐는데. Hey hey. 문제는 이제 세트도 궁이 있고 똑같이 플래시가 없다 보니까는 그걸 조심하셔야 돼요.
데마시아는 확고한 의지로
학살 중입니다.
방금 세트 궁 쓴 것 같은데 써지면서 죽어진 것 같, 써지면서 죽은 것 같거든요? 일단은 그냥 핑 찍자.
악행과 싸워라.
아, 써지면서 죽었네? 궁 안 쓰는 거 보니까.
전진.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. 눈도 깜짝 안 한다.
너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야, 페이크였어 이 개새끼야! 낚시였네 이 새끼. 좀 멀었어 세트가, 그 짜오가 오기에는.
데마시아는 하나다.
오, 엉거풀 조각, 엉거풀 조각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이거 불조각까지 절 도와주네요. <laughs> 안 풀려 씨씨가.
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.
적을 처치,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개 같은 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에헤, 무대다. <laughs> 계속 미는 것 같은데? 어? 아, 더블유 맞춰가지고 안 밀쳐졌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갈렸다.
수 없습니다.
안 돼. 아, 항상 무대 나올 때마다 이래. 어?
제압되었습니다.
안 돼.
승리.